청소하고 깨끗하게 빨고 뽀송뽀송 짜고 청소, 세탁, 탈수까지 하나로 끝낸다. 강한 원심력, 통돌이 세탁기 원리. 더러운 때는 깨끗하게 빨아주고 먼지 제거 기능으로 먼지와 머리카락은 탈탈 털어주고 살짝만 들어 돌려주면 물기를 쫙쫙 뽀송뽀송 탈수까지. 물만 만나면 쭉쭉 하마 같은 엄청난 흡수력. 잘 미끄러지는 목욕탕 등 뽀송뽀송한 청소에 좋은 피브이에이 소재 욕실용 걸레, 자유자재, 유리창 닦는데 더욱 좋은 유리청소 전용 봉걸레까지. 허리 딱 펴고 슬슬 밀어만 쳐도 더러움이 사라지고 날개면이 기역자로 꺾여 벽면 끝까지 구석구석 깨끗하게. 커다란 사이즈로 넓은 사무실 청소도 손쉽고 빠르게. 차량 세차할 때도 세제만 넣어서 거품 세차로 흠집 없이 말끔하게. 통돌이 세탁기 원리 신개념 원스톱 청소기 붐조이 강력 추천.